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을 오늘 발의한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김혜경 이재명 부인이 검찰 출석을 했다라는 속보가 나왔고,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도 기소를 할 거다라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에서 지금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을 발의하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검찰에 고발해가지고 지금 서울지검에 배당이 돼 있다, 이렇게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죠. 네, 결국에는 윤석열 부부, 이재명 부부 누가 죽느냐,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윤석열 부부에 대한 이재명 부부 누가 무너지나 경쟁하고 있는 모습. 일단은 이거 기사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민주당이 김여사 특검법 오늘 발의한다. 국민적 의혹 더는 못 덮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속보로 김건희 특검법 민주특검 대통령 소속하지 않은 교섭단체에서 후보자 2명을 추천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을 오늘 발의한다. 민심 분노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 발의키로, 네, 이재명 수사 맞불 특검이다, 이렇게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검수완박에 대해서 검수 원복이다, 네, 원래로 복구시킨다 해가지고 오늘 또 국무회의에서 통과가 됐죠. 네, 이게 완전히 지금 뭐 추석 전에 이슈 만들기 경쟁이에요. 지금 이슈 만들기 경쟁이고, 그리고 윤석열 부부, 이재명 부부 누가 무너지나 지금 경쟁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처럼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거대 양당이 대선 때부터 이재명, 윤석열의 비리 의혹 대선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검찰이 주도하는 비리 의혹 대선이다, 이런 얘기를 해왔는데, 지금 진짜 영락없이 대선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 대통령 취임이 이제 4개월 됐어요. 4개월까지 계속 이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주 답답한 지경이 아닐 수가 없고요. 우리 국민들은 지금 이 태풍이라든지 수해, 코로나로 죽어나가고 있고, 저출산은 세계 1위 정점을 또 찍었어요. 네, 그리고 고령화 문제는 앞으로 50년 후에는 절반이 노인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노인 연령을 올리겠다, 이 꼼수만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거죠. 아주 답답한 그러한 지경이 아닐 수가 없고, 국민들이 지금 자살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 신경 안 쓰고 계속해서 지금 이런 정황으로 가는데 빨리 수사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이게 더 이상 끌면 안 돼요. 그래서 김건희, 문재인, 그리고 이재명, 윤석열, 김혜경, 빨리 사건을 마무리하고 민생에 집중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김건희 특검법이 발의가 되면서 아마 이제 이게 법사위원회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법사위원회를 통과된 다음에 국회 본회의로 올라가게 되는데, 법사위원회에 지금 국힘이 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또 충돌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김진표 국회의장이 직권상정을 할 것인가, 이러한 문제들, 이것이 또 부상이 되면서 김진표 의장은 이때다 싶어서 결국에는 여야의 긴장을 완화시키면서 개헌으로 밀고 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라는 위장된 내각제 형태의 그림을 그릴 것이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